안녕하세요. 우리쥬임쌤입니다. 이 시간에는 제가 그동안 이제 우리 쌤들 중에서 영아반을 담당하시는 선생님들께서 영아의 특징을 좀 알려달라고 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셨어요. 근데 제가 솔직히 영아를 이렇게 담당을 해보지 않아서 영아의 특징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는 것 자체가 좀 모순이 있다라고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여러 교육을 통해서 또는 여러 수업을 통해서 제가 들었던 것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아이를 키우면서 느꼈던 것들을 좀 제 입장에서 제 시각에서 좀 나누어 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만 2세, 우리 나이로 4세 아이들의 영아 특징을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이론적으로 조금 다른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제가 그동안 올려드렸던 그 아이들 유아의 특징, 5, 6, 7세 유아의 특징도 어쨌든 제가 만났던 아이들, 그리고 제가 가르쳤던 아이들을 통해서 얻었던 것들을 제가 그대로 나누어 드렸던 거라서 이론적으로 좀 맞지 않는 부분들은 우리 선생님들께서 과감하게 이렇게 걸러 들으시면 되고요. 아, 요거는 좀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것들만 우리 선생님들이 선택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네 가지로 제가 나눠서 우리 선생님들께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로는 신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언어, 세 번째로는 사회성, 네 번째로는 인지에 대해서 좀 나눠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 아이들을 어떻게 훈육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활동 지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까지 나눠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제가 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금의 도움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신체 부분에 대해서 좀 나눠드릴게요. 다 아시다시피 이 시기에는 아이들이 다 걷고 뛰는 것이 가능해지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대근육이 굉장히 잘 발달을 해서 안정적으로 걸을 수 있고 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발로 폴짝폴짝 뛰는 것이 가능하고 계단을 오를 때 누구의 도움 없이 혼자 스스로 오르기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아이들은 간단한 자기 옷 정도는 입을 수 있고요. 입고 벗고 하는 것이 가능하고, 그리고 모자를 쓴다거나 모자를 벗는다거나 신발을 신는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더 영아일 때보다, 그러니까 3살 영아일 때보다는 좀 더 가능해지고 좀 유능해지는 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때 아이들이 가끔 보면 되게 굉장히 귀여운 장면들이 있죠. 아이들이 갑자기 음악이 나오면 막 음악에 맞춰서 이렇게 박자를 <laughs> 리듬을 타요. 근데 그것이 이제 정확하게 제법 그 박자에 맞춰서 몸을 흔들 수 있는 그런 또 신체적인 발달이 또 생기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까치발을 들고 무엇인가 높은 곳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한다거나 까치발을 들고 종종걸음으로 걷는다거나 이런 것들도 흔히 볼 수 있는 만 2세 아이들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아이들은 가만히 있는 것이 안 돼요. 그러니까 오히려 선생님들이 얘는 왜 가만히 있는 게 안 돼요? 얘는 왜 자꾸만 움직여요? 한 곳에 앉아서 집중하지 못해요? 라고 이야기하시는데 이것은 맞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시기에는 오히려 가만히 앉아 있는 것이 더 관찰해 보아야 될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만 2세, 그러니까 4세 된 아이들의 신체 활동량은요, 정말 거의 폭발적으로 일어나요. 왜냐하면 3살 때 자기가 조금 부자연스럽게 걸었던 것들, 그리고 잘 뛰기가 잘 되지 않았던 것들, 그리고 오르기, 뭐 뛰기 이런 것들이 잘 되지 않던 아이들이 대근육이 발달하고 신체가 발달하면서 조금 더 능숙하게 해낼 수 있는 것들이 많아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유능감 표현을 위해서라도 아이들은 더 많이 뛰려고 할 것이고, 더 많이 움직이려고 할 것이고, 자기가 할 수 없었던 것들이 하게 된 것에 대한 것, 자부심을 가지고 더 많이 움직이려고 하는 것이 정말 당연한 발달의 과정입니다. 그런데 그 시기에 이제 만 2세가 되었는데 아이가 잘 뛰지 못하고 잘 걷지 못하고 움직이는 걸 안 하려고 하고 가만히 있으려고 할 때에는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좀 찾아보셔야 될 이유가 있어요. 이 아이는 순해서 그래요. 이 아이는 앉아서 놀이에 정적인 것을 하는 것을 좋아해요. 근데 그 영아 시기에는 그런 성향이 두드러지기에는 아직 조금 이른 시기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유아가 돼서 뭐 6세, 7세가 됐을 때, 아, 이 아이는 좀 앉아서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아이, 이 아이는 조금 더 정적인 아이, 이런 것들이 조금 유아 이후가 되어야지만 드러나는 그런 특징인데, 영아 시기에는 이 아이는 정적인 아이야, 이 아이는 동적인 아이야를 구분할 수는 아직 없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의 아이들은 당연히 많이 움직여야 되고, 당연히 새로운 도전을 해야 되고, 신체를 가지고 무엇인가를 도전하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선생님들께서 그 이유가 무엇인지 좀 파악을 하셔서 움직이지 않는 아이를 오히려 더 관찰을 하셔야 되고, 많이 움직이는 아이 문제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어머니들께서도 마찬가지예요. 얘는 왜 이렇게 자꾸만 뛰어다니기만 해? 왜 가만히 못 있어? 라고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아, 이 시기에는 신체가 정말 많이 발달해서 대소근육이 많이 많이 발달을 해서 이 아이가 자기의 유능감을 표현을 하는구나 라고 좀 인정을 해주시고, 오히려 잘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 아, 다행이다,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어 라고 격려해 주셔야 될 필요가 있고, 잘 움직이지 않는 아이는 왜 움직이지 않을까, 왜 이렇게 신체 발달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 시기에 이 아이는 왜 앉아만 있을까를 오히려 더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영아 시기에는 대근육이 소근육보다는 좀 더 많이 발달되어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소근육의 발달도 좀 도와주셔야 될 필요가 있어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우리 아이들이 만약에 뭐 에디슨 젓가락에 관심을 보인다 그러면 우리 어머니들께서 에디슨 젓가락을 사용해 볼 수 있도록, 그래서 소근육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아, 아이가 난 어지르는 게 싫어요, 그래서 가위 주기 싫어요 라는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 시기에 무엇이든지 잘라보고 싶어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해요. 그리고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가위 같은 것도 제공해 주셔서 아이가 마음대로 싹둑싹둑 잘라보기도 하고 그것을 뭉쳐보기도 하면서 좀 소근육을 사용할 수 있도록 좀 격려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개월수의 차이가 아직은 많이 많이 큰 연령이 또 영아의 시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같은 해에 태어난 아이들이어도 정말 1월생과 12월생의 차이는 엄청 크잖아요. 그 우리 선생님들이나 우리 어머니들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곳에 맞춰서 아이들의 발달을 보셔야지 같은 연령으로 보시면 안 돼요. 너는 4세니까 4살인데 왜 그걸 못해? 이 아이는 12월생인데. 이 아이한테는 그 몇 개월을 뛰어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적어도 제가 볼 때는 초등학교 3학년 때까지는 어느 정도 아이들이 좀 생일로 인해서 차이가 있다라고 저는 봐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영아 시기에는 더 많은 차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인정을 해주시고, 아, 이 아이를 나이로 연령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개월수로 보시고, 또 간혹 보다 보면 영아반에서도 1수준, 2수준을 나눠서 진행을 하시는 경우도 있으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수준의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좀 인정을 해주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저귀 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좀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부모님들이 계세요. 근데 저도 좀 시행착오를 했던 게, 아이가 그러니까 저희 큰아이를 제가 돌이 지나자마자 기저귀를 좀 떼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빨리 기저귀 안 떼고 뭐해 라고 이야기를 좀 많이 좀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좀 초보 엄마였고 아이의 발달 단계를 알고 있었지만 다들 주변에서 돌이 지나면 떼니까 나도 떼야 되나 보다 하고 해서 정말 돌 지나자마자 제대로 이제 서서 이제 걷고 이제 막 걷기 시작한 아이를 가지고 기저귀를 떼려고 억지로 굉장히 많이 좀 스트레스를 받았고 또 아이에게 스트레스를 줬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것들이 저는 아이들의 발달에 있어서 그다지 저는 유익하다고 보지 않아요. 저는 그러니까 다른 선생님들은 어머니들은 어떤 철학을 가지셨는지 모르지만 제 입장은 그래요. 때가 되면 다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가 돼서 못하는 것이 문제이지 때가 아직 되지 않았는데 억지로 하려고 하다 보면 그 다음 발달에부터 브레이크가 걸리기 시작을 해요. 그러다 보면 더 큰, 그러니까 소탐대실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저귀 조금 늦게 떼면 어때요? 기저귀 조금 아이가 좀 더 오래 차는 것 어때요? 조금 시간을 주시면서 아이가 뗄 때, 그러니까 한글도 뗄 때가 되면 정말 한 달 만에 뗄 수 있는 게 한글이거든요. 기저귀도 마찬가지예요. 때가 되면 한 달만 해도 뗄 수 있는 게 기저귀, 일주일만 해도 뗄 수 있는 게 기저귀이기 때문에 기저귀로 인한 스트레스를 좀 많이 주지 마시고 어머니들도 그런 스트레스 많이 받지 말아주세요. 선생님께서 요청을 하셔서 도와달라 하셨을 때에는 자연스럽게 도와주시면 되지, 너무 뭐 미리부터 나는 어린이집 보내야 되니까 얘 빨리 기저귀 떼야 돼, 선생님이 기저귀 안 떼고 오면 싫어하실 거야 라고 생각하지 절대 마시고요. 정말 때가 돼서 아이가 자연스럽게 떼려고 할 때 떼면 정말 금방 뗄 수 있습니다. 이 시기의 아이들 색칠 공부, 선 따라 그리기, 끼적이기, 조금 더 의미 있는 끼적거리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쓰기 도구들을 좀 제공을 해주셔서 아이가 크레파스의 느낌도 느껴보게 해주시고 연필의 느낌도 느끼게 해주시고 사인펜의 느낌도 느끼게 해주시고 여러 가지 쓰기 도구의 느낌들을 조금 아이가 감각을 익힐 수 있도록 좀 제공을 해주시는 것도 아이들 발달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제가 두 번째로 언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시기의 아이들은 단어적으로 본다면 이론적으로 200개에서 300개 정도의 단어를 알고 있다라고 해요. 그러나 그 아이들의 단어 습득 속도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알고 있는 것은 200개, 300개일지라도 하루하루 매일매일 그 누적되어가는 그 늘어나는 언어의 양이 정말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는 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루에도 10개, 20개 새로운 단어를 얼마든지 이 아이들이 익히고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세 단어 이상을 사용한 문장 구사도 가능해지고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제 이 아이들이 자아가 발달하기 시작하면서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가지게 돼요. 그러다 보면 자기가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 사건에 대해서 자기 중심적으로 받아들이고 자기에게 유리한 것만 받아들이려고 해서 그 사건 중에서 기억에 남는 거 하나만 가지고 엄마한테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럴 때는 선생님들께서 어떤 일이 일어났든지 작은 거 하나라도 아이가 먼저 이야기하기 전에 어머니께 먼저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오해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얼마 전에 어머니 한 분께서 선생님, 누구누구가 이렇게 기저귀, 선생님이 기저귀를 던졌다라고 하는데 그게 무슨 이야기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랬는데 그 기저귀를 던졌다라는 것만 봐도 뭐야, 아이한테 기저귀를 던졌어? 왜 기저귀를 던졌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선생님 이야기는 어떤 것이었냐면, 선생님들이 투담이시다 보니까 같은 교실에 있잖아요. 그래서 한 선생님이 한 선생님한테 이제 기저귀를 건네준다는 게 살짝 이제 좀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서로 기저귀를 갈고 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갖다 줄 수 없는 상황에서 툭 이렇게 좀 던져주셨대요. 근데 이제 아이 눈에는 그게 던져진 걸로, 그리고 표현을 엄마한테는 툭 선생님한테 툭 하고 전달해줬어가 아니라 던졌어라는 이제 자기가 알고 있는 단어에서 이제 가장 적절한 단어를 찾은 것이 이제 던졌어라는 단어를 찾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이 있었지만 어머니 입장에서 처음 들으셨을 때는 왜 기저귀를 던졌을까라는 이제 오해를 생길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쨌든 아이들의 눈으로 전달하기 전에 선생님들께서 먼저 어머니들께 전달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는 그 별명이 하나가 생겨요. 영아 <laughs> 아이들에게 별명이 따라쟁이라는 별명이 생겨요. 말 그대로 어떤 행동이든 따라하려는 모방성이 좀 증가를 해요. 그 중에서 가장 큰 것이 언어적인 모방성이 가장 커지는 또 두드러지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이야기, 엄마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 선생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 하면 이 아이들은 흡수력이 빨라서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그대로 사용을 합니다. 의미도 모른 채. 그렇기 때문에 이때 중요한 것이 제가 훈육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델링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행동이나 언어의 그 바른 본보기를 좀 모델링을 통해서 보여주셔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런 말 있잖아요. 아이들 앞에서는 냉수도 마음대로 못 마신다라는 이야기 있잖아요. 그것처럼 아이들 앞에서는 특별히 영아들 앞에서는 언어 사용, 행동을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 아이들은 내가 내가, 내가, 아, 싫어! 이거 굉장히 많이 써요. 어머니들이 그리고 선생님도 다 공감하실 거예요. 이 시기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의식이 좀 생겨요. 자아가 생기고 자기 중심적인 사고들이 생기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내가 하려고 해요. 그리고 내가 예전보다 신체적인 것도 발달한 것 같아. 그러니까 아이들 느끼지는 못하지만 내가 이건 못했었는데 이걸 할 수 있게 됐어. 내가 이런 말은 못했는데 이런 말을 하게 됐어 하면서 자기 유능감을 표현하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강하게 생깁니다. 그래서 내가 이것도 내가 할 수 있고 저것도 내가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동안은 엄마가 도와줬지만 이것쯤은 이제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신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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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야. 내가 내가 그릇 내가 내가 가져갈 거야. 이제 이런 식의 이야기를 했을 때 어머니들이나 선생님들께서는 아이, 너는 못해 하지마가 아니라 그래 알았어, 너가 한번 해봐 그러면 하면서 안전한 선에서는 좀 허용을 해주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그릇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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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 놓을 거야 했을 때 알았어, 대신 엄마가 요것은 위험하니까 요거 그릇 하나만 너희가 누구누구가 갖다 놓아 줄래? 라고 부탁을 하세요. 그러면 이 아이는 자기가 존중받았다라는 생각, 그리고 자기가 정말 내가 잘하고 있어, 내가 잘할 수 있어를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을 굉장히 아이는 뿌듯해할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자아존중감이 높아질 것이고, 그러다 보면 자립심과 독립심이 더 잘 발달할 수 있는 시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가를 잘 활용해 주세요. 그리고 싫어, 안 해! 그러니까 어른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래요. 항상 아이들은 보면 부정적인 말을 먼저 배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그래요. 아이들이 좋아 이거보다 싫어라는 말을 더 많이 사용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아이가 자기가 왜 싫은 것인지에 대한 것들을 분명히 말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고, 습관적으로 싫어 싫어라고 말을 하는 아이들에게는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럴 때는 이렇게 이야기해줘 라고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자기 감정을 어느 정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훈련을 좀 시켜주셔야 될 필요가 있고요. 싫어 싫어가 아니라 좋아 좋아라는 이야기를 쓰면 얼마나 더 좋을까? 그러면 더 누구누구가 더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좀 쉬운 언어로, 그리고 싫어 대신에 다른 또 대체할 수 있는 단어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싫어의 경우에는 의사표현의 일종이기 때문에 그것도 존중을 해주셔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정말 아이가 너무너무 그러니까 그 습관적인 것이 아니라 그냥 정말 싫어서 표현하는 감정일 때는 그 감정을 읽어주셔야 돼요. 아, 누구누구가 이렇게 해서 싫은가 보구나 라고 좀 그 감정을 읽어주시고, 그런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어떨까? 엄마가 도와줘 볼게, 선생님이 도와줘 볼게 라고 이렇게 제안을 해주시고, 아이가 그러니까 싫어라고 이야기하는 경우에는 내가 실패하는 것이 싫고 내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싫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때에는 너는 잘할 수 있어, 선생님이 도와주면 돼, 같이 하면 돼, 그러니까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보자 라고 이렇게 제안을 해주시면 아이들이 자기 감정을 전달하고 그러니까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해서 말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배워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시기에는 그 호기심이 좀 증가하고 질문량이 굉장히 많아져요. 그래서 엄마가 설거지하고 있을 때 엄마 엄마 하면서 막 뭘 물어봐요. 뭘 자꾸 물어보고 선생님이 뭐 일하고 있는데 선생님 와서 물어봐요. 근데 이럴 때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되고, 이럴 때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충분한 대답을 해주셔야 돼요. 아이가 인지적인 것이나 언어적인 것이 더 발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질문에 있어서는 좀 성실하게 대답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시기에는 제가 볼 때 중요한 것은 자기의 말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이해하는, 그러니까 듣기 능력이 조금 더 발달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말을 잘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정말 4살 같지 않게 이 아이는 돌 지나자마자 말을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4살 되니까 이제 그 아이가 말을 너무너무 잘해요. 그런데 말은 잘하지만 반면 이 아이가 이해력이 떨어져요. 그럴 경우 그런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는 말하는 것보다는 듣는 훈련을 조금 많이 시켜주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듣는 훈련에 가장 좋은 것은 동화책 듣기예요. 동화책을 좀 많이 읽어주시면서 그 안에 있는 주인공의 이야기를 듣게 해주시고 주인공의 감정을 느끼게 해주시고, 그리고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듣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것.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 아이의 언어량은 더 많이 늘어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시기에 이제 아이들이 일방적인 그 미디어를 통해서 일방적으로 듣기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아이에게 대화를 시도해 주세요. 계속해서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주시고 그리고 끊임없이 이야기해 주시고 아이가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그러니까 듣는 훈련을 좀 많이 시켜주시는 것이, 그래서 이해력을 높여주시는 것이 나중에 이제 5세, 6세, 7세가 됐을 때 학습을 따라가는데 조금 더 유리한 그런 상황이 되니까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을 조금 더 잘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해력을 증가시켜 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사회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아이들이 그 장난감을 더 우선시해요. 친구가 있고 장난감이 있다면 더 큰 거는 장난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는 왜 친구랑 어울리지 못하고 맨날 장난감만 가지고 혼자 놀아 라고 하시면 오해예요. 이 시기 아이들은 연합해서 놀이하는 것보다 병행해서, 그러니까 같이 있되 같이 무엇인가를 하지는 않아요. 그냥 같이 있을 뿐이에요, 그 공간에. 그렇게 노는 것이 이 아이들의 특징이지, 무엇인가 이 아이와 같이 뭔가 구성해가고 이 아이와 같이 만들어가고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커서 유아 시기에 나타날 수 있는 현상들이고, 이 영아 시기에는 혼자 놀이하는 것들, 병행놀이하는 것들, 그리고 장난감에 더 큰 의미를 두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이기 때문에 사회성이 없는 것 같아를 영아 시기에는 판단하시기는 조금 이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왜 맨날 쟤는 혼자 노니까 보니까 제가 볼 땐 사회성이 부족한 것 같아요, 선생님. 또는 어머니 얘가 좀 혼자 놀이하는데 혹시 좀 사회성이 부족한 부분이 보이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하신다면 발달을 이해 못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당연히 혼자 놀이할 수 있고요. 장난감이 더 큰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의 것을 뺏어오는 것도 어느 정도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에요. 그리고 다툼이 잦아지는 것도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에요. 왜냐하면 자의식이 강해지고 그리고 나의 물건에 대한 집착이 강해지기 때문에 장난감, 그리고 이제 뭐 다툼 이런 것들 많아지는 시기인데, 이것을 그대로 방치하시면 이 아이는 그 상황에서 더 이상 자라지 못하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는 남을 배려하고 자신의 감정을 언어로 표현하고 이런 것들을 좀 훈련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영아 시기에는 무엇인가 좀 선생님들이 열심히 뿌렸는데 결과가 크게 나타나지는 않는 시기예요. 신체적인 발달이나 그런 것들은 잘 일어날 수 있지만 그런 인지나 사회성의 부분에 있어서는 확 두드러지게 발달할 수 있는 시기는 아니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씨앗을 뿌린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러면 그게 5세, 6세, 7세 돼서 잎을 내고 열매를 맺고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서 효과는 없어 보여도 끊임없이 씨앗을 뿌리세요. 끊임없이 나전달법을 통해서 아이에게 감정을 전달하는 법을 좀 이야기를 해주시고 남을 이해하고 언어를 이해하고 남을 배려하고 이런 것들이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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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우리 영아 선생님들의 가장 큰 몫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시기에는 아이들이 그 남녀 구분도 잘 하지 못하는 시기이고요. 그리고 이제 나누는 개념이 떨어지고 그리고 질서 개념이 없지만 그래도 알려주면 어느 정도 약속을 지키고 질서를 지키는 것은 가능하다라는 거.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 부분에서도 놓치지 마시고 지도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시기에는 다른 사람의 감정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해요. 자기 중심이기는 하지만 다른 사람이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아이를 키우면서 우는 연기를 좀 해봤어요. 아이 앞에서 막 엄마 아파 하면서 막 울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아이가 엄마 아파? 그러면서 같이 울더라고요. 영아 시기였는데. 그러니까 이거예요. 아이들이 누군가 슬퍼하면 같이 슬퍼할 수 있게 되고요. 누군가 아, 재밌어, 뭐야, 너무 재밌어 하면서 웃으면서 무엇인가 보고 있으면 와서 관심을 가져요. 왜? 하면서 같이 관심을 갖고 같이 웃기로 원해요. 이것은 다른 사람에 대한 감정을 수용할 수 있는 준비가 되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께서, 어머니들께서는 아이가 자기 감정을, 다른 사람의 감정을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이 시기에 또 감정에 대한 것들을 훈련시켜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 시기에는 굉장히 칭찬받는 걸 좋아하고요. 또 무서운 것이 무엇인지 알아요. 그래서 병원 간다면 기가 막히게 알고 울고 안 가려고 하죠. 그러니까 이 시기에는 자기가 무서운 사람, 무서운 장소, 무서운 것, 무서운 물건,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좀 인지가 강해지고 칭찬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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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좀 칭찬을 많이 해주셔서 아이들이 발달에 도움이 될 수 있게 해주시고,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의미 없는 칭찬은 하시면 안 돼요. 의미 없는 칭찬은 독이 됩니다, 오히려. 그래서 정말 의미를 담아서 의미 있는 칭찬, 누가 들어도 이거는 아, 인정할 만한 그런 칭찬을 해주셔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랄게요. 자, 그렇다면 이 시기에 이제 아이들의 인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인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호기심이 증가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각 사물의 명칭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게 되고 그것에 알려주면 쓰임새에 대해서도 알 수 있게 됩니다. 집중력이 조금 약한 편이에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집중력이 약하다는 걸 기억을 하시면서 아이들이 웬만하면 짧고 간단한 활동들 위주로 좀 지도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이제 추상적인 개념이 조금 익숙해지는 시기라서 크다, 작다, 넓다, 좁다, 길다, 짧다 이런 것에 대한 좀 추상적인 개념을 계속해서 일러주신다면 이것 또한 이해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자, 인지는 제가 이제 앞에서 다 했던 뭐 신체, 언어, 사회성 이 모든 것들이 또 인지의 영역에 포함될 수 있는 것들이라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일대 하실 수 있는 훈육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엇이든지 따라하려고 하는 모방성이 증가하기 때문에 정말 좋은 본보기가 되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좋은 모델링을 좀 세워주셔서 그 아이가 언어, 특히 언어적으로 잘 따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이들이 아직 인과관계에 대한 그 명확한 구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됐잖아 라고 설명을 하시기보다는 간단 명료하게 이야기해 주셔야 돼요. 쉬운 단어를 가지고. 블록으로 친구를 때리면 친구가 아프잖아. 또는 예를 들어서 뛰면 넘어져서 아프잖아. 그리고 친구한테 장난감을 뺏어가면 친구가 속상해 라는 이런 식으로 간단하면서 길지 않은 문장과 어렵지 않은 문장으로 아이에게 명확하게 설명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럴 때도 이제 아이들이 다른 사람의 감정을 좀 읽고 느낄 수 있도록 나전달법을 사용해서 연습을 시켜주세요. 이제 아이들이 가끔 고집을 부리는 경우 어떻게 해야 되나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 고집이 생기는 건 당연한 발달의 과정이에요. 자의식이 생기고 이제 독립성이 증가하다 보니까 뭐든지 내가 할 수 있고 뭐든지 다 될 것 같고, 그리고 내가 울고 떼쓰면 다 돼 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고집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너의 감정을, 너의 생각을, 너의 필요를 엄마한테 이야기를 해줘. 선생님한테 이야기를 해줘. 그러면 선생님이 들어줄게. 그러니까 고집 부린다고 해서 무조건 다 그대로 수용을 해주시면 안 돼요. 대신 또 일관성이 있어야 돼, 항상. 어느 때는 내가 이렇게 고집 부렸더니 됐어. 근데 어느 날은 이렇게 고집 부렸는데 안 돼. 이것이 아니라 항상 일관성 있는 태도를 보이셔야 합니다. 훈육하실 때는. 그래서 고집을 부리는 경우에는 적당히 안전을 지킬 수 있는 선에서는 좀 수용을 해주시고, 대신 그러면서 아이에게 언어로서 좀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해주시면서 아이와 절대로 힘겨루기를 하지 마셔야 돼요. 안 되는 건 확실히 얘기해 주셔야 돼요. 이거는 안 돼. 근데 그 이유도 분명히 설명을 해주세요. 이래 이래서 안 돼. 다치니까 안 돼. 이것을 하면 다쳐. 안 되는 이유들을 좀 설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저희 큰아이를 키우면서 주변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때는 초보 엄마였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의 뭐 발달 단계를 알고 있지만 엄마로서는 처음이었기 때문에 주변에서 하시는 말씀이 4살 전에 아이를 잡아야 돼. 4살 전에 잡지 않으면 아이가 버릇 없어져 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무것도 모르는 이제 초보 엄마가 아, 그렇구나. 아, 또 내 자식은 또 다른 사람들의 아이랑 또 다르구나. 내 자식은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정말 많이 잡았어요. 그 어린 아이를 4살 이전에 잡아야 된다는 말에. 그랬더니 이제 커가면서 부작용이 나오더라고요. 커가면서 어떤 부작용이 나오냐면 자존감이 낮아지더라고요. 자존감이 낮아지고 자신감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시기의 아이들은 제가 볼 때 그래요. 영아 시기까지는 너무 꽉 잡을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영아 시기에는 어느 정도 좀 허용해 줄 수 있는 것은 허용해 주고, 안 되는 것 부분에 있어서는 좀 위험하고 좀 안전에 관련된 문제들은 좀 단호하게 하실 필요가 있지만, 그 외의 것들은 정말 막 말도 안 되는 것 제외하고는 어느 정도 100%는 아니어도 조금은 수용을 해주시고 조금은 이해해 주시고 받아들여 주셔야 되는 그런 면들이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제일 후회하는 것이 그 어린 시기에 그 어린 아이를 조금 강하게 잡았다는 것을 좀 많이 후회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자존감을 높여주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영아 시기에 그 낮아졌던 자존감이 확 이렇게 높아지는 것은 좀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우리 어머니들이나 선생님들께서는 그런 실수하지 마시라고 제가 좀 제 경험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 활동과 놀이를 어떻게 진행을 하면 좋을까요 하셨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집중력이 약하기 때문에 소그룹으로 진행을 해주시고요. 되도록이면 짧고 간단하고 명료하게, 그리고 아이들이 이해하기 쉽게, 그리고 재밌게 그렇게 활동을 진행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반복해서 보여주시는 수밖에 없어요. 새 노래를 가르치고 동시를 가르치고 그리고 안전교육을 할 때에도 무조건 반복하고 반복하고 또 반복을 하셔야 돼요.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금방 또 습득하는 능력들이 있기 때문에 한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네 번 보면 어느 정도 빨리빨리 받아들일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여주시고요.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긍정적인 또 모델링을 보여주시고 삼친을 좀 선생님들이 잘 활용해 주시면 좋겠어요. 친근함, 친절함, 친숙함, 요 세 가지를 좀 우리 영아들한테 보여주신다면 정말 좋은 선생님 또는 좋은 어머니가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시간에 조금 내용이 길어졌는데 하다 보니까 재밌네요, 우리 영아들. 그리고 제가 큰 아이들은 가르치는 걸 저는 되게 좋아하는데 또 저는 애기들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애기만 보면 아주 사족을 제가 못 쓸 정도로 애기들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영화관을 가더라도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또 지나가는 아이도 그냥 보지 못해요. 너무 예뻐서 그 정도로 아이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또 이제 제가 공부하면서 하다 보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또 이제 재밌었습니다. <laughs> 네, 다음에도 또 영화에 대한 것들도 있으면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laughs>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우리쥬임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